괜찮습니다. 우리가 그 온라인 사업을 하고 어떤 클래스를 듣게 되면 그 커리큘럼을 계속 일방적으로 학습하게 되고 그걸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커리큘럼의 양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하지만 레드커머스는 창업자가 처한 상황에 맞게 거기에 맞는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라이트는 교육을 하지 않고 스탠다드는 아주 일부만 교육하고 이 교육 부분은 프리미엄만 해당된다는 건 좀 유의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온라인 사업이 처음이라도 제가 교육을 해드리고 제반 서비스나 상품이나 경쟁력 있게 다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좀 살펴봐야 되는 게 우리 경쟁자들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똑같이 온라인 사업을 처음을 하더라도 만약에 다른 업체에서 창업하신 분은 시스템 디자인이나 지원이나 어떤 것들, 그 다음에 상품, 상품 가격, 그 다음에 교육, 어떤 마케팅 솔루션 하나도 저희들을 이길 수 있는 게 없거든요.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다 하더라도 다른 데서 창업하거나 직접 창업하신 분에 비해서는 엄청 큰 경쟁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스스로 노력할 준비만 되어 있다면 괜찮습니다.